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선생님의 일상을 공개합니다. 자, 짜잔. 여기는 선생님 첫째 아들, 저기는 둘째 딸, 이렇게 어, 잠자고 있어요. 선생님 셋째가 태어나서 어, 선생님 아들, 딸과 함께 요즘에 지내고 있는데, 이렇게 아침에는 여러분들 채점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아이들 어린이집을 보내고 나서는 선생님 병원에 가서 또 선생님의 아내를 어, 이렇게 또 돌보고 한답니다. 어, 여기 저희는 스물한 명의 학생이 지금 과제를 할 수 있는데 여덟 명만 돼 있네요. 그래서 선생님 지금 어, 여덟 명 제출한 친구들의 어, 자, 과제들을 채점을 해봤습니다. 오늘 과제하면서 재밌었던 것은 어, 게임을 어떻게 하면 더 즐겁게 할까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영미라고 외친다 라고 하는 거 보면서 쌤 혼자 웃으면서 또 채점을 했습니다. 어, 다양한 어, 어, 재미있는 답변들 보면서 선생님도 마음이 어, 굉장히 흐뭇했습니다. 오늘 또 선생님 어, 또 과제를 또 올리고 또 오늘 하루 또 시작하도록 할게요. 음, 그 와중에 첫째 아들 일어나서 또 다시 눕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음, 여러분 모두 오늘 하루 화이팅입니다.